이렇게 임팩트 자세를 만드는 걸 연습해 보면서 한번 쳐보도록 할까요? 하나, 둘. 이렇게 계속해서 오른발부터 왼발까지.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1등 파크골프 유튜브 TV 마틴캐럿의 김유정 프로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국 파크골프 문화연구소 레저로 송파점에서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마틴캐럿의 프리미엄 라인인 4캐럿 윌리엄 파크골프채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크골프에서 안정적인 스코어를 만드는 가장 확실한 비결은 바로 정확한 임팩트에 있습니다. 필드에서 줄을 긋듯이 공이 똑바로 가는 고수들과 좌우로 공이 튀어나가는 초보자의 차이는 바로 이 임팩트 자세의 일관성에 달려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임팩트 자세를 완벽하게 정복해서 공의 방향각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특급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의 스윙을 일관성 있는 궤도로 함께 완성해 드릴게요. 가장 먼저 임팩트 자세가 중요한 이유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이 자세가 항상 동일해야지 공이 필드에서 일관되게 줄 긋듯이 똑바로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임팩트 자세 연습을 통해서 공의 방향각의 그 편차를 줄이는 것이 우리들의 목표인데요. 그럼 방향각이 뭔지 함께 알아봐야 되겠죠. 방향은 이 스윙의 오차 범위를 나타내는 내용입니다. 고수 같은 경우에는 방향각이 평균 2를 넘지 않습니다. 특히나 연습하실 때 나의 방향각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마추어나 중급 같은 경우에는 방향각이 3 이상까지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초보자분들이라면 방향각이 대부분 4에서 5로 그 편차가 굉장히 큰데요. 임팩트 스윙 연습을 꾸준히 해보시면요. 누구나 방향각을 줄여서 똑바로 가는 스윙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임팩트 자세를 함께 만들어 봐야 되겠죠? 정확한 임팩트 자세를 만드는 연습은 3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먼저 1단계는 정지 자세에서 체크를 하는 건데요. 가장 먼저 이렇게 클럽 헤드를 공 앞에 두고요. 어드레스 자세를 취한 다음에 정지된 상태로 임팩트가 어떻게 되는지를 함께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L자에서 갈 때 어떻게 채가 들어오는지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발도 정말 중요한데요. 백스윙을 할 때는 어떻게 우리가 힘을 줘야 될까요? 오른쪽 뒤꿈치를 살짝 누르고 백스윙을 해주시고요. 샷을 할 때는요. 왼쪽 뒤꿈치를 강하게 눌러주고 샷을 해줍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무게의 중심이 전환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른발은 엄지발가락의 뒷부분을 살짝 눌러준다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무게중심의 이동까지 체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발과 어드레스의 모양까지 함께 알아봤는데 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떻게 체크해 봐야 될까요? 어깨 같은 경우에는요, 뒤로 살짝 빼주고요. 머리는 공 위에 딱 위치시켜서 고정을 해줍니다. 손 같은 경우에는요, 올바른 그립의 모양을 유지한 채 손의 위치를 함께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자세를요, 거울이나 카메라로 여러 번 확인을 해보시면 몸이 정확하게 기억할 수 있는데요. 중요한 건 반복 연습입니다. 그래서 항상 빈스윙을 하면서 내가 정확한 자세에서 무게중심을 이동하면서 임팩트를 할 수 있게 어드레스부터 백스윙, 그리고 팔로스루를 하는지까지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그 다음으로 도움이 되는 건요, 구령에 맞춰서 한 번의 자세를 취하는 겁니다. 정지에서의 자세를 한번 충분히 이렇게 연습을 해주셨다면요, 하나, 둘이라는 구령에 맞춰서 헤드를 공 앞에 놔두고요. 한 번에 그 임팩트 자세를 취할 수 있는지 연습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하나에서 어드레스를 바로 해주고요. 둘에서 임팩트 자세를 취해주는 모습까지 해주시면요. 이렇게 한 번에 착 자세를 만드는 연습을 많이 할수록 실제 스윙에서 임팩트 구간으로 힘이 모이는 그 감각까지 익힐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연습한 것들을 스윙에 적용하는 게 중요하겠죠. 이제 임팩트 자세를 실전 스윙에 함께 대응해 보겠습니다. 이전에 하나, 둘 리듬 함께 사용해 봤었죠. 자, 하나에는요, 백스윙의 top으로 L자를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올려줍니다. 둘은 임팩트 자세를 한 번에 착 만들어내는 건데요. 다음으로는 팔로스루나 L2L 자세는 신경 쓰지 않고요. 백스윙 하나에 올리고 임팩트를 둘, 이 자세에 만드는 것에만 집중해 보면서요. 한번 연습해 볼까요? 하나, 둘. 계속해서 내가 제대로 된 자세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임팩트 자세를 만드는 걸 연습해 보면서 한번 쳐보도록 할까요? 하나, 둘. 이렇게 계속해서 오른발부터 왼발까지 그 힘의 이동과 함께 바로 백스윙을 해서 임팩트까지 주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이러한 반복 학습을 통해서 한 번에 백스윙을 올려서 임팩트 자세까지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처음 티샷을 할 때, 롱샷을 칠 때 어떻게 임팩트를 적용할 수 있을까요? 임팩트 연습은요, 그냥 페어웨이에서만 치는 게 아니라 티샷에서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 파5처럼 거리를 멀리 보내야 하는 롱샷이 아닌 경우에요, 똑같은 임팩트 자세로 티샷을 연습할 수 있는데요.
하나, 둘, 셋 구령에 맞춰서 먼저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어드레스 같은 경우에는요, 공의 위치를 왼발의 뒤꿈치 선상에 맞춰서 이렇게 놔줍니다. 그 다음에 헤드를 살짝 넘겨서 임팩트 위치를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에 올리고 임팩트 자세를 둘에 취해주는 연습은 역시나 티샷에서도 마찬가지로 연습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티샷이든 페어웨이에서든지 임팩트 자세를 꾸준히 연습해 주시면요, 방향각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해주신다면요, 필드에서 좌절하지 않고 똑바로 가는 스윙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포기하지 마시고요. 꾸준히 연습하셔가지고 필드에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왼발 안쪽에 공을 놔주시고요. 하나, 둘. 임팩트가 어떻게 들어와서 공과 맞게 되는지 함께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들어오는 헤드가 공과 수평으로 들어와서 수평으로 나갈 수 있는지가 핵심이겠죠. 백스윙을 가지고 와서 헤드를 가지고 왔을 때 헤드와 공이 수평이 되는지를 함께 체크해 보면서 끊임없이 빈스윙 그리고 공을 앞에 놔두고서 임팩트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파크골프 임팩트에 대해서 완전 정복했습니다. 공을 어떠한 각도로 만나야지만 정확한 임팩트를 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백스윙을 올려서 임팩트 하는 법을 계속 반복 연습하면서요. 정확한 임팩트 방법을 몸에 익히고 그리고 방향각을 줄여서요. 완벽하고 곧게 나가는 일관된 샷을 만들어내는 것이야말로 여러분들이 스코어를 줄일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오늘 배운 이 3단계 연습법이요. 꾸준히 따라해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빈스윙을 하면서 임팩트 각을 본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저의 레슨이 여러분의 파크골프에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화면 오른쪽 구독 버튼을 눌러서 다음에도 더 유익한 꿀팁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1등 파크골프 유튜브 TV 마틴캐럿의 김유정 프로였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